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하고 건강하게 이 시간을 채워드릴 쇼스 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 앞쪽에 놓여있는 이게 간식인 것 같은데, 아, 이게 궁금한데, 아, 맛 좀 봤으면 좋겠는데 하실까봐 제가 또 빠르게 또 저희 이 볶음 곡물도 좀 먹어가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제가 사실 물론 6개가 다 맛있어요. 근데 저희 일단의 원픽의 맛은 사실 카무트, 그리고 요렇게 병아리콩, 그리고 제가 사실 살짝 TMI식으로 고백하면 저도 약간 머리숱이 좀 없는 편이고요. 되게 얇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탈모에 살짝 이렇게 한 발짝 다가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검은 콩, 서리태콩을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오늘 저희의 요 방송이라고, 오늘 방송 진행된다고 해서 가죽국간의 대표님께서 가격대를 좀 많이 합리적으로 소개해드렸고요. 요렇게 보신 요 한 통에 무려 4,000원. 그러니까 가격대가 진짜 우리 국내에서 수확하는 작물들, 거기에 물론 병아리콩이랄지 카무트는 수입해서 가지고 올 수밖에 없는 곡물들입니다. 그거는 이따 제가 차근차근 또 얘기해 드릴 건데, 요 한 통에 진짜 8시간 동안 이 볶음 곡물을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 8시간의 시간 동안 불리고 찌고 얘를 또 굽고, 그래서 그냥 내가 한두 시간 집에서 간단하게 얘 그냥 불려가지고 이렇게 탈탈탈 볶아서 요거 아니더라고요. 아, 역시 정말 건강에 좋은 건요, 내가 그만큼의 시간과 공과 정성이 들여야만 이 맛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또 이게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저는 사실 제가 운전을 해서 또 출장 다니고 일을 다니다 보니까 차에 이쪽 이렇게 딱 한 통씩 놓고 다니니까 이거 뭐 한 2, 3일도 안 돼서 그냥 한 통씩 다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 one pick 중에 뭐 물론 다 one pick이지만 그중에 일단 병아리콩이 씹는 식감도 되게 고소하고요. 되게 뭔가 이 먹었을 때 이 고소함의 이 풍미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살짝 터가지고 요거 소리를 한번 이 오석오석, 그러니까 오독오독한 요 소리가 되게 재밌거든요. 요거 한번 살짝 들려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익숙하게 알고 있는 것처럼 요렇게 병아리콩 모양 그대로 사라져 있습니다. 요 모양 그대로 살려 있고요. 여기에서 제가 먹어볼게요. 이게 병아리콩은 확실히 씹을 때마다 얘가 그 으깨지면서 고소한 향이 팍 하고 입속에 딱 풍겨지는 맛이 있어요. 이게 맛별로 조금 조금씩 다르긴 한데, 요거 귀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드시는 방법 중에 좀 다양한 게 그릭 요거트 많이들 드시죠. 그릭 요거트에다가 뿌려서 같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가 이렇게 우유에 시리얼에 같이 드세요 하시면요, 저희가 이렇게 시리얼이라고 귀리 같은 경우는 적어둬줬어요. 우유에 시리얼 마실 때요, 저희 거 같이 넣어서 같이 섞어서 드시면요, 그 고소한 맛의 풍미가 확실히 살아나거든요.
이쪽에 이렇게 시리얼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써 있는데 요게 그래서 요거는 뭔가 이렇게 몇 개 딱 집어서 먹는 느낌보다 진짜 내 시리얼 볼에다가 우두두두두 넣어가지고 같이 믹스해서 먹는 그 맛이 확연하게 다르더라고요. 제가 요것도 한번 소리를 한번 살짝 들려드릴게요. 요렇게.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짓이겨진 느낌이고, 만약에 아무래도 볶음 곡물들이다 보니까 씹었을 때 혹시라도 조금 딱딱한 느낌이 들면 어쩌죠 라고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아마 우리가 가장 익숙한 게 요 볶은 검정콩, 볶은 서리태죠. 요거의 요 씹는 식감이 그렇게 딱딱하지 않다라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 정도의 식감. 그러니까 내가 너무 딱딱해서 치아 아프면 어떡하죠? 요런 생각을 살짝 접어주셔도 저희가 진짜 이 8시간 동안 그냥 볶아만 낸 게 아니라 물에 불렸다가 볶았다가 쪄내고 또 이렇게 구워내기 때문에 이 곡물들 자체가 이제 원물들의 성향상 조금 딱딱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콩이랄지 저희 서리태 자체가 씹었을 때 너무 딱딱해서 치아가 아픈데 이런 말은 전혀 없다라는 거, 그렇게 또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8시간에 진짜 온갖 정성들이 다 담겨진 게 바로 이 볶음 곡물들이다. 아까 제가 살짝 말씀드렸죠. 아무래도 귀리나 또 카무트나 병아리콩 같은 경우는요, 국내에서 생산되기 어렵다라는 거는 많이들 이제 드셔보셔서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외국에서 가지고 와야 되는 곡물들인데 그 외국 지역, 외국 나라에서도 특히 선택한 곳이 캐나다라고 합니다. 캐나다에서 가지고 오는 이 곡물들의 영양 성분이 가장 높대요. 그래서 대표님이 선택한 게 캐나다에서 가지고 오는 카무트랄지 저희 병아리 콩이랄지 혹은 요렇게 귀리 요렇게 만나보신 거고요. 나머지 서리태나 찰수수나 현미들 같은 경우는요, 국내산에서 이렇게 작물들을 건강하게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선사를 해드리기 때문에 제품의 원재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요렇게 한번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일단은 받으셔서 이렇게 제가 먹겠다고 뜯었잖아요. <laughs> 이렇게 뜯었는데 요거 이제 몇 개 집어먹고 이렇게 위에 뚜껑 닫죠. 이렇게 닫으셔가지고 이거 그냥 이렇게 실온에다가 두고 그냥 내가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 돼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위쪽에 패킹을 뜯기 전에는 그냥 상온이나 실온에다 책상에다 두고 놓으시면서 드셔도 되는 거고요. 일단 이렇게 패킹을 뜯으셨죠. 그 다음에는 냉장 보관해 주세요. 아무래도 저희가 원물 그대로 드리는 거라기보다 저희가 쪘고 볶고 구웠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조리하는 과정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냥 실온이나 상온에다 두고 드시면은 안전하게 섭취하기 조금 힘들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받으셔서 요거는 냉장고에 넣으셔서 냉장 보관하시면서 끝까지 내가 남은 거 하나까지 야무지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요 제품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요. 만약에 내가 냉장 보관하셨다가 중간중간에 꺼내서 먹는데 약간 눅눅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떡하죠? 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집에 에어프라이기 있으시죠? 혹은 전자레인지 있으신가요? 렌지 있으시거나 그러시면요. 넣으시고 딱 10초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다시 이렇게 포슬포슬포슬 바삭바삭바삭 이 느낌 그대로 살아나고요. 거기에다가 저희 집에 저는 혼자 자취를 하기 때문에 렌지도 없고요. 에어프라이기도 없는데요. 어떡하죠? 라고 하신다면요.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넣으시고 살짝 달달달 볶으시면요. 다시 이 바삭바삭 포슬포슬한 그 식감의 느낌이 다시 살아나요. 우리가 또 볶음 곡물을 먹는 이유가 뭐 맛도 맛이긴 한데 일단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막 씹는 음식들을 잘 많이 못 먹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약간 이 씹는 즐거움과 재미도 같이 넣어드리려고 이렇게 볶음 곡물들을 건강한 간식으로 얘기를 드리고 추천드리다 보니까 다이어트는 하지만 내가 맛도 포기하고 싶지 않아. 거기다 내가 이 씹는 즐거움도 나는 느끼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저희 가죽공간에서 여러분들께 지금 오늘 방송 때 보여드리고 있는 저희 볶음 곡물들 하나씩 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무트가 씹었을 때 뭔가 그 제일 바삭바삭 소리는 카무트가 제일 커요. 진짜 딱 씹었을 때 바사삭 바사삭 이 소리가 제일 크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 즐거운 식감을 좋아해 라고 한다면 카무트도 조금 추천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리태 같은 경우는 뭐 남자분들 중에 이제 30대 중후반 들어서면서부터 아, 나 머리카락 조금 관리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남녀 불문일 것 같긴 한데 그러신 분들에겐 저는 또 이렇게 서리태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거기에다가 뭐 병아리콩도 그렇고, 사실 병아리콩을 우리가 그냥은 섭취하기가 어려워요. 뭐 찰수수도 그렇고 현미도 그렇고 우리가 보통 밥에 넣어서 같이 먹지 따로따로 분리해서 먹기가 조금 여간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이 영양가 좋은 곡물들을 조금 편하게 내가 간식처럼 혹은 내가 식사처럼 즐기기 위해서 저희가 만들어낸 게 이렇게 볶음 곡물들이다. 이렇게 한번 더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서 저 이것도 궁금했어요. 저것도 궁금했어요. 또 문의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제가 조금 뭔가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이 더워진 날씨만큼 더워진 날씨에 빠르게 여러분들 함께 다이어트 실천해 보셔라 하는 의미에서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저희 곡물들도 함께 소개해드렸는데요. 함께 해주신 분들 오늘 방송 통해서 좋은 제품들 좋은 가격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했던 저는 쇼호스트 민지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